여러분들 아주 반갑습니다. 저 지역발전위원회 위원장 맡고 있는 이원종입니다. 우리 꽃다운 나이에 김가영 대표가 지금 젊은 여러분들한테 딱 들어맞는 얘기를 하는 걸 들으면서 나는 뭔 얘기를 하지? 도망가려다가 보니까 꽃보다 할배하는 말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도망 안 가고 특히 오늘 이 자리에 젊은 꿈을 속에 품고 아주 눈에서 광채가 나는 여러분들 만나니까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 몇 가지 좀 하고 싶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걸 생각하게 되죠. 근데 기본적으로 생각하게 된 게 인생이라는 걸 생각하게 돼요. 우리 인생, 그게 뭘까 하고 한마디로 누가 말할 수 있는 사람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근데 우리는 시키면 잘 안 하더라고요. 우리 지금 이 학생, 인생을 한마디로 정의해 보세요. 인생은 무엇이다? 생각하고 있다가 답하세요. 그게 그렇게 쉬우면 옛날에 끝장났죠. 인생이란 너무 다양하고 깊고 심오한 것이기 때문에 수천 년을 통해서 역사, 철학, 종교, 학문, 또 우리 현실적인 고민의 대상까지 돼요. 그런데 오늘 우리 단순하게 생각해 보자고요. 인생은 뭐냐? B에서 D까지다. 이렇게 보자고요. 탄생에서 죽음까지. 그것을 넘어설 사람은 없어요. 누구나 태어날 때는 내 뜻대로 태어나지 못하고 태어나져요. 태어날 때는 또 어느 집의 딸이냐 아들이냐 딱 똑같이 태어나요. 죽을 때도 우리들이 언제 맨날 몇 시에 어떤 모습으로 죽겠느냐 결정 못해요. 그러면 이 세상 사람들이 똑같아야죠. 근데 살아가는 모습이나 인생이 노년에 이르러서의 모습이 다 달라요. 그건 왜 다를까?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것은 B와 D 사이에 C가 있기 때문이다. C는 초이스, 선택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죠. 우리가 선택이 없다면 모든 사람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 선택이라는 것은 아침에 무슨 옷을 입을까, 어떤 반찬을 먹을까도 선택이지만 내 인생을 어떤 방향으로 갈까 하는 선택이르기까지 아주 다양하죠. 어떻게 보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내 선택의 전체를 모으는 것이 나의 모습이 돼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은 이곳에 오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가슴 속에는 끓어오르는 뜨거운 젊음의 피가 있고 미래를 내다보면서 개척하고 도전하고 싶은 열정이 끓어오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왔어요. 훌륭한 선택이에요. 이 선택 잘 이루어서 정말 빛나는 인생 이걸 이루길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 저하고 약속을 하나 하십시다. 십 년 후에 다시 이 자리에 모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 무슨 모습으로 올 것인가 하는 것을 머릿속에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래서 난 늘 젊은이들 보고 이런 말 합니다. 인생은 흰색 캔버스다. 우리 같은 사람은 벌써 화폭 위에 그림, 색칠, 퇴색까지 된 이런 그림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아직도 설계 단계에 있는 깨끗한 캔버스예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설계하고 그려갈 거예요. 어떤 이는 수묵화를 그리고, 어떤 이는 유화를 그리고, 어떤 이는 졸작을 그리고, 어떤 이는 걸작을 그릴 거예요. 최소한 여기 온 여러분들은 인생의 대작 걸작을 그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집에 가거든 십 년 후에 내가, 내게 쓰는 편지 써서 컴퓨터에 집어넣어 보세요. 매년 꺼내보세요. 매년 오늘 꺼내보세요. 내가 이대로 왔는가? 방향 설정은 잘 됐는가? 보완할 건 뭔가? 하면 한번 가보세요. 그래서 십 년 후에 내 모습을 상상해 보는 것, 이건 매우 아주 유익한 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성공이란 단어, 희망이란 단어 이런 것이 지금 벅차 있을 거예요. 우리 멋진 인생, 성공한 인생을 살려면 몇 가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겠죠. 난 그래 생각해요. 첫 번째 뭐냐? 클라크 교수가 한 말 여러분들 다 알 거예요. Boys be ambitious 하는 얘기 있죠. 젊은이여 야망을 품어라. 우리 가슴 속에 큰 희망, 꿈, 그 꿈을 가졌을 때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져요. 꿈이 없으면 방향타가 없으면 배가 아무데나도 풍랑에 따라 흘러가요. 그래서 난 늘 그런 얘기를 해요. 시계보다 나침반을 먼저 봐라. 내 인생이 가야 할 방향이 어딘가를 먼저 정하고 그 다음에 부지런히 쫓아가는 것. 큰 꿈을 정하는 것, 방향을 정하는 것. 이러고 다음 세 가지만 갖추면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첫째는 뭐냐? 꿈이 명확해야 돼요. 꿈이 추상적이고 적당하면 이루어지지 않아요. 아주 구체적인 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꿈을 절실하게 원해야 돼요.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이면 들어주지 않아요. 세 번째는 물러서지 말라. 아까 우리 김가영 대표 그랬죠? 두 번의 실패하면서 눈물 찔끔 흘렸어요. 실패하지 않는 인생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여러분들이 보는 부러운 사람 많을 거예요. 멋진 정치가, 철학자, 학자, 은막의 스타, 갑부 수없이 많을 거예요. 그 사람들 처음부터 그 자리에 와 있던 거 아니에요. 수없이 실패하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고 하면서 그 자리까지 온 거예요. 바꿔 말하면 성공은 실패 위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실패하는 것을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것이에요. 제 경험담 한 가지 얘기를 하죠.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이 나이에 와 서 있을 수 있는 것도 지금 얘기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내가 스물두 살에 구급 공무원, 행정서기보 십오 하는 걸로 공무원이 됐어요. 그때 꿈이 사무실 들어가면 와이셔츠에 넥타이 메고 멋지게 일하는 상상을 했죠. 그런데 딱 처음 시키는 게 뭐냐 하면 자루하고 열쇠 꾸러미를 이만큼 주더라고요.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저 거리 다니면서 공중전화에 있는 동전 수거해요 그래요. 오늘만 하면 되겠지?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이 가도 매일 이거 짊어지고 이게 노동이죠.
이게 속상하더라고요. 성질 나더라고요. 아니, 우리 아버지가 서울 가서 우리 아들 출세했다고 공무원 했다고 그렇게 기뻐하시던 얼굴이 떠오르면서 이건 모습 아니지 않느냐. 그러면서 결정한 나의 목표가 행정고시 해야 되겠다. 목표를 정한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내가 공무원 직장 다니면서 또 야간 대학을 다녔어요. 그런데 행정고시 하려니까 시간이 별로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목표를 정해놓으니까 잡다한 건 다 없어져요. 친구들 만나서 막걸리 먹고 술 먹고 영화 구경 가고 다 끊어지더라고요. 목표를 강하게 정하면, 절실히 원하면 딴 것들은 다 뒷순으로 밀려요. 그 목표가 우리를 끌고 가요. 우리 김양도 그 일 시작하면서 아까 결혼 아직 안 했다 그랬는데 데이트도 못했죠. 그건 다 후순으로 밀리는 거예요. 그리고 실패하지 마, 저, 실패하더라도 물러서지 마라. 생각해 보십시오. 낮에 일하고 야간 대학 가고 고시 공부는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가서 할 수 있는데 그 잘 되겠나요? 저보고 지금 다시 해라 나도 안 해요. 첫 번째 당연히 떨어지죠. 두 번째 떨어져요. 세 번째 떨어지니까 막막하더라고요. 같이 하던 친구들, 참 친구 아까 얘기한 거 중요해요. 서로 위로가 되니까요. 또 경쟁도 되니까요. 이제 우리 어쩌지? 그때 눈 내릴 때 발표가 됐어요. 인왕산 산자락에 올라가서 우리 어쩌지? 딱 한마디 했어요. 이놈들아, 어쩌긴 뭘 어째, 다시 시작하는 거야. 다시 시작했어요. 그때 물러섰더라면 저는 오늘 이 자리 못 와요. 세 번 떨어지고 네 번째 가서 네 사람이 다 합격이 됐어요. 여러분들 절대 물러서지 마세요. 그러면 꿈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그런데 이렇게 이루어지려면 또 하나의 조건이 필요하죠. 시간 쓰는 거. 시간은 누구에나 똑같이 스물네 시간 주어지죠. 그런데 희랍어로 이 시간이란 단어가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는 카이로스라 그러고 하나는 크로노스라 그러죠. 크로노스적인 시간이라는 것은 뭐냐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누구에나 똑같이 주어지는 시간이에요. 누구에나 공평해요.
근데 카이로스라는 시간은 뭐냐? 같은 시간을 줘도 시간을 쓰는 밀도에 따라 달라요. 그 시간에 낮잠 자고 텔레비전 보고 막걸리 먹고 있느냐, 아니면 모든 일에 집중해가지고 아주 정말 에너지를 불태우느냐. 질적인 시간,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카이로스의 저울로 시간을 달면 의미가 없이 지나간 시간은 무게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시간을 카이로스적인 시간을 쓸 것인가, 크로노스적인 시간을 쓸 것인가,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의 문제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가져야 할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강점을 반드시 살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을 보면 인생 내 멋대로 그려라. 요 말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손 한번 들어봐요. 어, 그 저 학생 앞으로 좀 나와봐요. 그 까만 옷 입은 학생. 아까 책 하나 주실래요? 내가 한번 물어보고 주려고 그래요. 내가 학교에서 강의하면서 학생들한테 들은 얘기인데, 고등학교까지는 어머니가 하라는 대로 하고, 대학 들어가서는 여친이 하라는 대로 하고, 장가간 후에는 장모가 하라는 대로 한다는데, 그게 당, 자네, 저 본인한테는 해당이 돼요, 안 돼요? 해당이 안 되죠. 그 소리 듣고 말이 안 되죠. 그럼 나는 어디 갔어요? 그래서 실제 이 책의 제목은 미래를 꿈꾸는 젊은들에게 주는 메시지지만 인생 내 멋대로 그려라. 그래도 함부로 그리라는 얘기 아니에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 내가 하고 싶은 것, 이걸 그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자기 개성 살리라는 뜻의 이 책 대표로 드릴게요. 그래요? 그리고 자기 멋대로 그린다 하더라도 뒤따라가면 이기지 못해요. 항상 일 등으로 앞서가야 돼요. 옛날 농경문화 시대에는 뭐 일 등이 못하고 백 등이 뭐 어때요? 뭐 백 석 수확 하나, 오십 석 수확 하나, 밥 먹고 살기는 똑같아요. 근데 지금은 일 등만 살아남는 아주 무서운 세상이 됐어요.
한번 여러분들 다시 질문해 볼게요. 몇 년 전에 런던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런던 올림픽의 백 미터 달리기가 경기의 꽃이죠. 그때 일 등으로 들어온 선수 이름 아는 사람 누구예요? 이렇게 활 쏘는 흉내내던 친구 있죠? 예? 그렇죠. 우사인 볼트. 여러분 다 기억하시잖아요. 그런데 영 점 일 초 차이로 이 등째 들어온 사람 이름 아는 사람 아무도 답 못하네요. 그 차이 별거야. 같은 자메이카 청년이죠. 연습량이 부족했습니까? 다리가 짧습니까? 단 영 점 일 초 차이로 이 등 들어왔는데 그 요한 블레이크란 이 등 선수 은메달을 지금 기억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우리 젊은이들 똑같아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남보다 잘할 수 있는 거, 그런 걸 택해서 열심히 가면 성공의 문에 도달할 수 있어요. 근데 요즘 간혹 어떤 이제 젊은이들을 만나보면 절망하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 이상으로 많아요. 사면이 벽으로 막혔다. 탈출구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도 있죠. 인생이 뭐냐, 사랑이 뭐냐. 근데 그보다 더 심한 것이 현실적인 문제에 고민하더라고요. 경쟁이 어떻고 취업이 어떻고 앞이 캄캄합니다. 근데 과연 그렇습니까? 난 여러분들은 정말 축복받은 세대라고 봐요. 물론 여러분들 치열한 경쟁, 엄청난 스트레스, 아니 그 정도 아픔, 그 정도의 고민 없으면 왜 젊은 세대를 해요? 우리같이 늙어버리지. 여러분들보다 한 세대, 두 세대 앞을 보자고요. 그들도 똑같이 여러분들과 남의 소중한 자식이었고 꿈 많은 청춘들이었어요. 태평양 전쟁 때 이름 모를 해외 가서 숨져간 수많은 청년들, 딴 사람들 아니에요. 여러분과 똑같은 무게, 똑같은 소중한 사람들이. 육이오 때 말할 거 없죠. 학도병까지 보죠. 여러분들 노래 중에 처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 그 노래 알죠? 실제 상황이 강원도 백암산 전투에서 이름 모를 고지에서 죽어간 젊은 병사의 돌무덤의 이야기예요. 그 사람들이 한둘인가요? 꿈도 펴보지 못하고 돌무덤 속에서 수십 년간을 공로로 울음소리 들어가면서 달빛과 이슬에 젖으며 누워있던 그 청춘들, 여러분들 그와 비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축복받은 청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자신의 성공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글로벌하게 크게 나라를 위해서 남을 위해서 커가는 큰 제목들이 돼야 돼요. 그래서 큰 제목이 되려면 한 가지만 부탁을 할게요. 캠프파이어에서 멀리 떨어져 봐라. 깜깜한 밤중에 불 피워놓고 그 근처에 앉아 있으면 불빛 비치는 데만 보여요. 여러분들 요즘 얼마나 넓은 세상을 보고 있나요? 여러분들이 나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또 나의 생각, 나의 지식, 스스로 만든 상자 안에 갇혀 있습니다. 이 상자를 깨부셔야 돼요. 캠프파이어에서 멀리 떨어져야 서쪽 하늘에 뜬 별도 보이고 먼 희미한 산 능선도 보여요. 지구촌에 무엇이 일어나는지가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해요. 장자에 이런 얘기 나오죠. 황하의 신인 하백이 아주 자랑스러웠어요. 황하처럼 큰 세상이 어디 있는가? 스스로가 자만했죠. 바다를 봤어. 너무 깜짝 놀랐어요. 바다의 신이 얘기를 합니다. 이보게 하백이, 저 우물 안에 사는 개구리에게 이 넓은 바다를 얘기한들 그가 납득을 하겠는가? 여름철 숲속에서 울어대는 매미에게 눈보라 몰아치는 겨울철 얘기한들 이해가 되겠는가? 속 좁은 지식인에게 도의 세계를 얘기한들 공감이 가겠는가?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가 사는 세계, 나의 상자가 크기가 얼마나인가? 이거 까부셔야 돼요. 까부시는 방법은 책 읽는 것밖에 없. 제일 쉬운 방법이죠. 소위 인문학. 인문학에는 역사, 철학, 문학 이런 모든 분야에 있어서 그 속에 모든 인류의 지혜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인물, 큰 그릇이 되려면 전공만 파지 말고 인문학을 폭넓게 보세요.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도 인문학이 없었으면 자기네들 아무것도 없었다고 고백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자기를 좀 큰 것으로 키워가는, 내 가슴을 넓혀가는 그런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다 성공하기를 원하죠. 진정한 성공이란 뭐냐? 그 성공을 통해서 내가 행복해야 돼. 내 가족이 행복해야 돼요. 그런데 누가 그랬대요. 특강 가서 어떤 학생 보고 자네 꿈이 뭐지? 그랬더니 백만장자 되는 거요. 백만장자가 되면 뭐 하게? 그래. 잘 먹고 잘 살게요. 잘 먹고 잘 살게 혼자 그러려면 백만장자 안 돼도 충분해요. 백만장자가 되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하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야 돼요. 진정한 성공은 내가 먼저 행복해야 되지만 더 큰 진정한 행복은 남에게 도움이 돼야 돼요. 남에게 도움이. 까뮈하고 슈바이처하고 같은 해만 노벨상을 탔던가 봐요. 상금이 나왔겠죠. 슈바이처는 아프리카에 병원을 지었어요. 까뮈는 고급 별장을 사고 자동차를 사가지고 애인하고 맹 하고 가다가 사고로 죽었어요. 진정한 성공은 남의 행복을 같이 만들어주는 일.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장래는 누구 손에 달렸습니까? 바로 눈빛 빛나는 여러분들 손에 달렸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것을 나는 멘탈 인프라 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소셜 인프라 여러분 다 알죠? 경제발전, 지역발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이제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멘탈 인프라예요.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소위 시대정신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개인은 개인의 가치관이 되겠지만 그것이 나와 내 가문과 국가의 운명을 좌우해요. 예를 들면 십육 세기까지 식량 문제도 해결 못했던 섬나라 영국이 프로테스탄티즘이란 시대정신으로 인해서 산업혁명을 이루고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물리치고 대서양의 제패권을 갖죠. 그리고 해가 지지 않는 빅토리아 시대를 열어가요. 우리나라가 이만큼 근대화 과정에 빨리 올 수 있었던 기저에는 새마을 정신, 새마을 운동이 주요했다는 사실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도 오늘 이 시간부터 나는 무슨 생각을 할까? 무슨 선택을 할까? 그것이 여러분들의 미래와 국가의 운명을 좌우해요.
적어도 여러분들은 나 하나만 행복하지 않은, 이웃이 함께 행복한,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역군이 되리라고 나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쉘 실버스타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얇은 책 동화를 여러분들 기억할 거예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 하는 거 있죠? 첫마디 뭘로 시작되던가요? 나무가 한 그루 있었습니다. 나무는 한 소년을 사랑했습니다. 소년은 매일 나와서 나무와 함께 즐겼습니다. 과일도 따먹고 잎도 따서 놀고 가지에 매달려 놀기도 했습니다. 소년이 돼 청년이 돼서 집 짓는다고 해서 가지 잘라줘. 먼 곳에 가는데 필요하다고 해서 줄기 잘라줘. 먼 곳으로 떠난 소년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나무는 슬펐어요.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늙어버린 소년은 나무에게 다시 왔어요. 나무는 슬퍼서 어쩌지? 내게 줄 게 아무것도 없으니. 그러니까 늙은 소년은 대답합니다. 나는 지금 이제 아무것도 필요 없어. 쉬는 것밖에 나한테 필요한 게 없어. 그럼 됐다. 나무 그리터기만큼 쉬기 좋은 데가 없지. 앉아 쉬렴. 그런데 그때 다 가져간 소년이 행복했을까요? 주어버린 나무가 행복했을까요? 맨 끝구절. 여러분들 그래 멋진 인생 되기를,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행복하고 멋진 우리 대한민국의 역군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